하나하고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둘하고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음흠, 셋하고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넷하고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다섯하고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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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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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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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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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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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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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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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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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친구들 지금은 말씀을 같이 할 건데요. 한 구절씩 따라 읽어주세요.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우리 오늘 직접 만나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집중해서 말씀 들어볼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요나에 대해서 배웠어요. 요나는 니느웨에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탔어요. 그러자 폭풍이 몰아쳐와 바다에 빠졌고 큰 물고기가 요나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그렇게 물고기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따라야 할 기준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은 우리가 살면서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우리를 인도하는 그런 지침서가 돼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착한 일은 가까이 하고 나쁜 일은 멀리해야 돼요. 그런데 그 나쁜 일이라는 것은 바로 죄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연약한 사람들을 힘들게 괴롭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의 말을 무시했어요. 또 가난한 사람들의 옷까지 뺏으며 도와주지 않았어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의 마음대로 살아갔어요. 이렇게 못된 죄를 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너무나도 속상하셨고, 그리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음메 양을 치는 목자 아모스 아저씨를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회개하세요. 하나님께서 죄 많은 나라 이스라엘을 지켜보고 있다고 하셨소. 또한 이스라엘을 땅에서 없애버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이 말을 들은 북이스라엘 왕은 아모스의 말을 듣지 않고 떠나버리라고 말했어요. 라고 아모스 아저씨의 말을 무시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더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멸망시키지 않고 몇 사람, 야곱의 자손들은 없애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고 또 우리는 많은 죄의 유혹 속에서 살아가게 돼요. 우리는 이 모든 순간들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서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부족해서 친구들을 미워하고 싸우고 또 죄 가운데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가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하기로 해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 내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를 못 드리고 영상 예배로 드리지만 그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영상 예배도 항상 감사히 받아주세요. 또한 오늘 드린 예물이 주님이 보시기에 기쁘신 곳에 쓰이는 그러한 감사한 예물이 되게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보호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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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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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